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 말씀을 한마디로 줄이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가는 자이다. 성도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가는 자이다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따라서 이스라엘의 백성의 왕으로 사울을 세우는 장면입니다. 사울과 사무엘은 처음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계획, 이스라엘을 구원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 왕으로 사울을 세우시는 것이죠. 그리고 사울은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것을 알지 못했던 사울이 사무엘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 왕으로, 그리고 가장 좋은 것으로 먹고 그 이야기를 듣고 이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왕으로 세워져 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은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사울을 세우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았던 사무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사울이 자신을 밝히는, 사울에게 자신을 밝히는 사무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마지막 이십칠 절까지는 사울을 축복하고 섬기는 사무엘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모든 과정은 마치 사, 사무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는 이 모든 과정은 마치 교회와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과정과 아주 흡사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세워가십니다. 교회가 딱 그렇습니다. 교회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로 사람으로 세워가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성숙해졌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늘의 왕자, 하늘의 공주로 우리에게 맡겨진 사람들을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교회에 너무 익숙해진 나머지 교회 공동체의 어떤 목회자의 만든 프로그램에 의해서 교회에 그저 교인이 세워져 가는 과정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제 전혀 그 계획을 알지 못하는, 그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그를 세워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를 선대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감으로 그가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으로 그를 세워가야 한다고 성경이 말하는 것이죠. 그것은 목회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는 과정입니다. 우린 모두 사울이었어요. 우린 모두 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공동체에 들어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공동체에 들어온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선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죠. 오늘 마치 사울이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가장 좋은 것으로 그 사울에게 대우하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말해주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교회 공동체 안에 있어 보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람을 세우고 섬기는 일은 너무나 힘듭니다. 사람이 관계가 깨지고 사람이 떠나고 깨지는 일은 너무나 쉬워요. 그리고 우리가 어떤 정체성으로 어떤 목적으로 어떻게 그 사람을 세우느냐에 대해서 너무 그것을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교회에 와서 실망하고 관계가 깨지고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우리는 계속 항상 사울처럼 서 있을 수 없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교회의 중직자가 되고 일꾼이 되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주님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하나님 나라의 자녀와 하나님 나라의 왕자와 공주로 우리를 세우셨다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대우받고 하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으로 우리를 세워 믿지 않는 사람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라는 명령을 받은 그 사울과 같은 사람들이라고 주님이 우리의 정체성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정체성이 없으면 그냥 교회 일꾼으로 전락합니다. 그저 교회 사람들이 들어오는데 나중에 온 사람들이 그저 그렇게 귀한 사람으로 보이지 않는 거예요. 마치 사울이 낮은 자존감으로 우리 집, 우리 가문은 너무 미약하고 너무 낮은 사람들입니다라고 말하는 그 모양, 그것처럼 낮은 자존감으로 낮은 자존감을 세울, 낮은 자존감이 있는 사람을 세우려니 그게 불가능한 것이죠. 이것은 목회자만의 문제냐? 그게 아니에요. 주님이 나를 사울로 세우셔서, 나를 왕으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사람으로 나를 세웠다. 나를 가장 존귀한 사람으로 주님이 나를 대우하신다는 정체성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를 받은 사람인 동시에 은혜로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야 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결코 잊어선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삼 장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의 발을 씻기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내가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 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께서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선 것은 종이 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종된 사람으로서 그들을 정성껏 씻겨 세우신 것이죠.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지금 그들을 주인처럼 섬기고 있습니다. 그렇게 온 정성으로 은혜로 섬긴 것은 왜 그런가? 서로 섬기고 세우도록, 서로 너희가 서로 발을 씻겨 주기를 원하신 것이죠. 서로가 종이 되어 서로 은혜 받은 사람으로 서로를 세우게 하기, 하기 위해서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하나님의 자녀되고 하늘의 왕족이 되게 만든 것은 너희가 이 공동체에 온 사람들, 은혜를 알지 못하고 낮은 자존감에 빠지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전혀 알지 못하는 그들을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게 하려 함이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저 나 복받고 나 행복하고 내가 대우받으면 좋은 신앙생활이 아니라 나를 하나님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워 하나님 사람으로 세우고 나를 하늘의 왕족으로 귀히 여기셔서 그 모든 은혜를 내게 주셨다면 내게 주신 그 하늘의 구원의 계획이 나를 통해 내게 맡겨주신 교회 공동체의 낮은 사람들 또는 내게 맡겨주신 우리의 가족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가족들, 우리 다음 세대들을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 하늘의 계획을 이루어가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왜 주시는지를 알지 못하고 그 은혜를 받은 후 그 감격과 기쁨을 받으면서도 주님의 목적이 무엇인지 몰랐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이 주신 그 크신 은혜와 구원의 계획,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을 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받은 사람으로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소중한 그 사명을 내게 주신 사람들, 교회 공동체, 믿음이 연약한 이들, 내게 맡겨주신 사람들을 세워가는데 사용하기 부족함이 없도록 온전히 그 주님의 뜻을 이루어 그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